알겠습니까? 바람. 아, 좋다. 모카 휴게소. 오늘 이 순간을 잊지 말아야 할 감정들. 하하. 앉을 자리가 있어야 합니다. 이거랑 캔맥주. 맥주 어딨지? 캔만 마시도록 할게요. 아, 바람 엄청 좋다. <laughs> 우와! 와, 진짜 예쁘다. <laughs> 아유, 아유. 혼자 없어, 얘. 와, 비양도다. <laughs> 와, 비양도라니. 여기 맞지? 근데 근처에 진짜 뭐 먹을 게 없어가지고 텐트 피칭을 하고 다시 <laughs> 마트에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. 아, 너야 비양이가? 응?
백패커 분들이 한 분도 없습니다. 오늘 저는 비양도를 전세낸 기분이랄까? 나 저는 피칭을 했고 장을 보러 가보겠습니다.
내용은 이기는 공천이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해가 지고 있습니다. 야, 비양이 일로 와. <laughs> 뒷정리를 하고 지금 5시 벌써 40분인데 차곡차곡 짐을 챙겨서 이제 첫 배를 타고 나갈 생각입니다. 7시 30분 배를 타고 성산항으로 갈 겁니다. 정리하고 오, 철수하고 지금 6시 딱 일기예보상에는 7시부터 비가 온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네요. 여기서 한 3km 정도는 걸어가야 하거든요. 사실 조금 아직 역시 무섭게 좀 무섭지 않게 당차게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해요. 이렇게 안 켜져 있으면 무서워요. 사나이로 헤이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다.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진짜 뭐 배낭 안 젖고 있나 모르겠다. 안 멈추고 계속 걷고 있는데 무서워가지고 자꾸 뒤에 쳐다보게 되고 차도 몇 대 지나가고 다행히 지금 가면서 어르신 한 분 만나가지고 인사하고 갔는데 조금 마음이 안도가 되네요. 너무나 무서운 거 휴! 할 수 있어. 추워. 비 젖어가지고 다행히 좀 비가 <gasps> 추워. 나 너무 추워. 나 너무 추워.
있긴 합니다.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
머릿속에 여러 가지 계획하면서 그 거기에 비하지 않으면.
먹는 건지 코로 가는 건지. 아, 진짜 이거 버스 놓치면 이제 끝이야, 끝. 짐을 잘 찾아서 광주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2박 3일의 저의 제주 여행, 비행기가 타고 싶어서 왔던 제주 여행은 끝이 났고요. 지금 바로 출근을 해야 돼서 바로 가야 될 것 같고, 2023년도에 저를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의 제주 너무 감사합니다. 2024년도에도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들 모두 잘 되고 건강도 챙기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는 게 보답이겠죠? <laughs> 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럼 저의 제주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